내가 말파궁을 비전 이동으로 피하면은 그 게임은 이기는 거고, 한타는 이기는 거고, 못 피하면 지는 건데.
알았어.
아, 내가 옛날처럼 그렇게 반응 속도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옛날엔 잘 피했는데. 골드 시절 때만 해도 진짜 잘 피했던 것 같은데.
그래.
골드 때 진짜 잘 피했는데, 진짜 올라가고 싶은 마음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든 신경을 다 집중하면서 하는데 요즘에는 그런 여유 감각이 없어졌어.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다이아 올라가고. 저도 그만 이겨도 그만이어서. 승리에 대한 욕심이 없다고나 할까?
조심하라고.
아니, 와드 박았네. 350이야, 350? 인베 느느해 이러는데. 그래, 알리
미니언
낭비할 시간 없어.
리븐인데 가면은 우리 잣되는 거지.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가자.
뭐 하는겨?
이쪽 길로.
내 무기가 마음에 드는가? 가까이 와서 들여다보라고.
11회 근데 라인전 보고 그거 된 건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보막? 베인은 정화 들었는데 오히려.
지도 따윈 필요 없어.
미드 와드 박아주나요? 조심하래.
이쪽이야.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문제 없음. 개시.
대박. <laughs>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챌린저 삼아 이러네. 챌린저 찍은 지가 언젠데.
위험해 보이는 나도 가지. 낭비할 시간 없어. 조심하라고.
오, 피한대 막. <laughs> 대박인데.
레벨 3 됐네.
너 따윈 필요 없어. 가자.
플래시 뺐네. 람버스.
내가 알아서 하지. 이쪽 길로. 알았어.
비전 이동 마나만 남겨놓으면 되지.
이쪽이야.
퍼스트 블러드.
오호, 퍼스트 블러드.
다 실력 문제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아싸, 솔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알아서 하지.
미드 노플인데.
문제 없음.
안돼. 미드 노스펠. 실백갑을 들까? 아니, 에바인 것 같아. 그냥 연운 사야지. <laughs> 역시 그래도 원딜인데, 명색이.
그래. 알았어.
딜템을 가야지. 좀 이따 그 뭐냐, 얼건 갈 때 올리고. 미드야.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이쪽이야. 그래.
내려갔는데, 쟤.
공격 개시!
정화가 없다 근데.
가자!
람머스 있을 것 같더라.
낭비할 시간 없어.
아, 하나도 못 먹었어.
다 실력 문제라고.
블루 나왔어? 벌써 7분이야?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이야, 빨리 나왔는데.
위험해 보이는군. 나도 가지.
감사. 아, 덕분에 리븐이 프리 파밍이 됐네.
조심하라고.
아, 저기 되게 치열하다. 저기 단단한 애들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 Top이랑 그거, top은.
이쪽 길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한 방에 죽네. 연운 스택을 쌓기 위해서 연운 날려줘야지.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연운 스택은 소중하니까요. 빨리빨리 쌓아야 돼. Q를 날리면서 W도 가끔씩 날려주고.
조심하라고.
정화도 돌아왔겠다. 널로 올라간다.
다 실력 문제라고.
올라갔네. 아, 뭐 없네?
내가 알아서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어. 공속 증가 때문에 이거 리브를 샀는데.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낭비할 시간 없어.
하나도 안 맞았네, 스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위험해 보이는군.
저 베인 잡았을 수도 있을 텐데.
나도 가지.
맞췄어.
학살 중입니다.
잡았네, 그냥.
이쪽이야.
아, 아파. 안돼, 아깝다.
문제 없음.
저걸 넘어가네. 아, 700값 사야 될 것 같아. 너무 아파. 비전 이동으로만으로는 못 살 것 같은데.
알았어.
너무 아프다. 딱 되겠다. 그 뭐지? 마나문해랑 720값 사면 되겠네. 이거랑 이거. 그지? 딱 되네.
이쪽 길로.
내가 뭐 리븐보단 앞서고 있으니까. 어우, 리븐 세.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완전 세. 아, 맞다. Q 쓰면서 가야 되는데 이거 까먹는단 말이야, 항상. mid warding 좀 해줬으면 좋겠다.
공격 개시.
너무 염치 없나? 아, 이제 평타만 때려도 이제 스택 쌓이지.
가자.
Q 날릴 필요가 없겠구나. 아, 로밍 떨기가 아니구나.
문제 없음.
아, 레이스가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도 따윈 필요 없어.
Dirty farming. 내려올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쪽이야.
다 잡았네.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가고 있어. 내려가고 있어.
아! 야, 버프 줬는데. 그걸 빠져나가네. 난 스마트 키를 안 쓴단 말이야. 뭐 shift 키 쓰면 쓸 수도 있지만
내가 알아서 하지.
정확도를 위해서 난 스마트 키를 쓰지 않는다. Thank you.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이길 것 같은데.
그래.
아, 안 맞았네.
알았어.
요 720가 사결 잘했다. <laughs> 720가 사결 잘한 것 같다. 아니, 이걸 왜 가? 이걸 가.
낭비할 시간 없어.
받아라 장풍. 아, <laughs> 다 놓쳤어. 의미가 없다.
조심하라고.
하나 먹었네, 하나. 안돼. 아, 저 새끼 왜 이렇게 로밍을 잘 다녀? 아, 나 좀 먼데. 나 신발이 없어.
이쪽 길로.
쟤도 신발 없는데 되게 빨리 다니네.
망설일 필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잡았다. 미드 오픈한데 게임 끝났네. <laughs> 람머스 빡쳤나보다. 플래시 괜히 쓴 것 같아, 내가 생각해.
다 실력 문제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찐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험해 보이는군. 나도 가지.
다 라인이 망했구만, 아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맞다. Q를 이거 맞춰야지 공속이 올라간다는 걸 깜빡했네.
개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뭔 일이야? 리븐 하나 못 막아? 두 명이 mana가 없어.
이쪽 길로.
잘 살아간다. 역시 리븐이야.
그래.
자르반보다 생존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야, 11호 5kill이야?
가자.
무난히 이긴 것 같다. <laughs> 그냥 이긴 건가? 무난히 이긴 건가? 애들이 클래스 차이가 있네. top은 비등비, top은 CS 차이 많이 낸데?
이쪽이야.
그럼 전라인 간 거 아니야? 야, 클래스 차이가 있는 거지 뭐. 그대로 가고 있어. 좀 멀지 마.
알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못, 내가 못 막네.
학살 중입니다.
아쉽다. 좀만 밑으로, 위로 쓸걸.
낭비할 시간 없어. 이쪽이야.
아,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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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비전이동 없단 말이야. 아, 죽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다 오는 거 봤는데. 야, 미드 오픈이라며. 이런, 쌍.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귀찮게 하고 있어. 쓰레쉬도 죽겠다. 아니네. 아니, 리븐이 지다니.
전장의 지배자.
<laughs> 리븐이 지다니. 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쓰레쉬 가차없이 버린다, 그냥. 역시 이미르야. 궁 없어, 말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쩌라쩌라네.
가자.
저격할 게 없군. CS 55 몇 보임.
알았어.
<laughs> 59 몇 구야, 59 몇 구.
내가 알아서 하지.
아싸. 블루게. 그래, 배. <laughs> 할 말이 없어. 평점 1.8이야? 야, 대단한데? 야, 아무리 챌린저도 평점 1.8은 안 나올 텐데.
그래.
아무리 못해도 2.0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1kill 1death 1어시 이렇게. <laughs> 대박이다, 1.8. 끼우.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끼우. 갑시다. 용을 가야지. 아, 무라마나 안 떴어.
낭비할 시간 없어.
W W. 뭐 하는 거야? 욕먹자며. 아이씨, 너 먹어야 된다.
너 따윈 필요 없어.
레드 있나요? 있네. 내 거야. <laughs>
조심하라고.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laughs> 솔킬. 레드 때문에 묵었다. 안돼.
전장의 화신.
젠장이야. 안돼. 잡아. 말파 단단해. 아니네. 말파 안 단단하네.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능을 질지했습니다. Double kill. GG. KD 그래도 7로 끝냈다. 512로.
승리!